Oh, big.
<laughs> 야, 휴톤이 커지는 거였어? 와. 오! 오! 됐다! 이거 소신발언 렉 걸렸어. 아, 이런 식으로. 터치다운! 아씨. <laughs> 케이스 오버.
Falcon Punch!
아. 어? 오, 됐다! <laughs> 아, 이거 렉 걸려! <laughs> 와.
루카 존나 웃기네. 크크. 잡기 넉백 때문에 떨어지는 거 실화냐?
아, 루카 그거구나. 와.
안심하세요. 피를 너무 많이 흘려서 종아리 가장 중요한 나의 지식이 인도에 어긋나지 않다.
까미유? 가야지.
전화는 없어요.
<laughs> 웨슬리.
작전을 개시한다.
역시. <laughs> 아!
오케이.
역시. <laughs> 저 포스터로 저지랄하는 거 처음 봤어. 와, 지원 폭격이야? <laughs> 이거는 잡무를. 야, 대박! 역시. <laughs> 와우. 오, 나 실루시 처음 잡네. 그냥 잡으면 되지 뭘 그렇게 잡아요. 어? 됐다! 잠깐만!
사랑해요.
그래, 함께 죽자. <laughs> 아싸!
오, 됐다. 가자! 라이언 벨. <laughs> 와우! 3콤보.
나니?
<laughs> 미안해.
Please help me.
어? <laughs> 난 여기가 제일 재밌어. 야, 쟤는 왜 떨어지냐?
Mission 1, start!
아, 안 되네, 이게. 됐다.
하나, 둘, 셋! 쭈빼기.
제로. <laughs>
타나토 죽여줘.
와, 와, 성공. 어? 에? 오. 야, 설마! 야, 잠깐만!
화성도 잡기해야 함.
야, 레나가 없애버렸다. <laughs> 시작한다. 장소가 똑같아야 되는구나. 아싸! 성공! 설마, 나 화상 때문에 뒤졌냐? 웨슬리가 움직이려나? 아싸, 웨슬리! <laughs> 왔다. 왔다. 2명 컷! <laughs>